Round your finger, dizzy from being spun, hung on every word, yeah, every single one. So this is love, oh na na na. Promise to say oh na na na. Have all that days oh na na na. I'm how to love oh na na na. God knows I need you oh na na na. And when push comes to shove, forever is never enough. When I'm with you, I don't fall apart. You make me feel like I.
네, 안녕하세요. 마스터욱입니다. 오랜만에 보호대 마스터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께 엄청난 무릎 보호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좀 준비를 했고요. 많은 농구 팬들, 그리고 많은 농구, 전세계 농구인들, 그리고 NBA 선수들이 가장 사랑하는 무릎 보호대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바우어파인트의 게뉴트레인 보호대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바우어파인트사에서 이 엄청난 무릎 슬리브가 이번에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이름하여 게뉴 슬리브가 드디어 출시가 되었습니다. 어, 이 게뉴 슬리브는 많은 엘리트 선수들, 국가대표 선수들의 어떤 니즈를 적극적으로 좀 반영한 제품입니다. 제가 농구화 리뷰할 때도 몇 번 말씀을 드리지만 어떤 슈퍼스타의 시그니처를 만들 때 그 선수가 자신의 의견을 굉장히 좀 많이 얘기하면 서로 같이 만드는 어떤 그런 제작 과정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이 게뉴 슬리브 같은 경우는 그런 것과 비슷하게 여러 선수들이 어떤 의견들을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오랜 시간 동안 만들어낸 정말 좋은 예, 보호대입니다. 선수들은 무릎 보호대를 착용함으로써 자기네 어떤 운동 능력의 향상을 좀 더 많이 원했고요. 부드럽지만 좀 고정력이 좀 그래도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좀 이렇게 움직임에 이질감이 좀 없었으면 좋겠다는 얘기들을 굉장히 좀 많이 했었습니다. 재활 트레이너들, 그리고 어, 또 수많은 또 연구진들, 바우어파인트 연구진들, 그리고 의료진들이 오랜 기간 동안 함께 연구를 하고 그 선수들의 어떤 피드백을 하여튼 들으면서 만들어진 게 게뉴 슬리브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NBA 선수들이 부상을 당하면 게뉴 트레인이라는 보호대를 여지껏 많이 사용을 했었습니다. 코비 브라이언트, 뭐 스테판 커리, 제임스 하든, 그리고 뭐 케빈 듀란트 등 NBA 많은 선수들이 바우어파인트의 보호대를 착용을 했었는데요. 그 이유는 뭐 다른 것들도 기능적인 좋은 것들도 많이 있지만 보호대 회사 중에 유일하게 NBA 라이센스를 취득해서 NBA 독점으로 공급하고 있는 회사는 바우어파인트가 유일합니다. 예, 그래서 이 게뉴 슬리브도 앞으로 시즌이 좀 개막이 되면 아마 많은 선수들이 착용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만큼 기술력을 엔비에이사에 인증받은 회사라는 것들을 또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뉴 슬리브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이 seamless technology 공법이라는 이 무봉제 기술이에요. 보통 보호대라는 게 봉제 라인이 있기 때문에 보호대를 처음에 딱 착용을 했을 때 이질감을 느끼는 거는 그 봉제 라인에서 오는 약간의 좀 불편함들입니다. 근데 게뉴 슬리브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무봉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 착용했을 때 부드러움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보호대를 착용했을 때 아파서 착용하는 거지 뭐 이렇게 굉장히 촉감이 좋아서 착용한다는 얘기 제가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어, 게뉴슬리브 같은 경우는 제가 정확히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착용하는 순간 어? 내가 슬리브를 굳이 안 입어도 되겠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몸에 밀착감이 좋고요. 어, 그리고 굉장히 편안하게 하여튼 착용을 할 수 있고 느낌 자체가 굉장히 좋다라는 거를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마이크로파이버라는 재질을 계속 바우어파인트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재질이 어떻게 보면 탄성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흡수력과 배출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많은 무릎에서 오는 부상들은 이제 열이 발생하면서 거기에서 오는 여러 가지 어떤 운동 능력 저하라든가 피로도의 누적 이런 것 때문에 무릎에 부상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운동이 끝나고 나면 많은 분들이 아이싱으로 무릎을 이제 보호하면서 열을 식혀주는 그런 동작들을 많이 보호하는 건 많이 보셨을 텐데요. 그만큼 경기 중이나 뛰는 내내 어, 무릎의 온도를 유지시켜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이 마이크로파이버라는 이런 재질 때문에 땀 흡수가 굉장히 잘 되고 배출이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무릎을 일정 온도를 유지를 시켜줌으로써 부상 방지 그리고 혈액순환을 좀 증진시켜주기 때문에 운동력 향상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녀석입니다. 어, 기존의 보호대들은 좀 두껍습니다. 실리콘 패드가 들어가 있고 뭐 니트로 되어 있고 심지어 네오프렌 소재들은 말할 것도 없죠. 그 친구들은 뭐 냄새도 많이 나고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는데 그런 불편함들을 굉장히 쾌적하게 개선시킨 아까 얘기 드린 선수들의 많은 의견이 그런 데서 왔기 때문에 적극 반영해서 만들어진 슬리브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립 테크놀로지라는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기에는 그냥 뭐야 뭐 이렇게 일단 슬리브 아닌가 그냥 밴드형 아닌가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자세히 보시면 이 방향마다 다른 직조를 가지고 있고 다른 텐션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릎 보호대 중에 가장 큰 단점이라고 꼽히는 부분은 바로 이 오금 부위입니다. 무릎을 접혔다 폈다 하는 동작이 굉장히 많은 부위이기 때문에 거기에 이질감이 어쩔 수 없이 있을 수밖에 없는 보호대들이 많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거기에 또 불편함을 호소를 하셨는데요. 어, 재질상으로 그리고 굉장히 통기성을 강화시키고 굉장히 부드러운 예, 직조를 넣으면서 어, 이 오금 부위의 어떤 이질감을 전혀 예, 전혀 없이 만들었다는 게 이 녀석의 하여튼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여튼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위쪽 밑에 쪽에는 이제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굉장히 좀 예, 도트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흘러내리면 굉장히 방지를 많이 했고 굉장히 텐션감 좋은 예, 밴딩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릎 보호대 착용하시다 보면 또 단점 중에 경기 중에 흘러내리는 게 굉장히 큰 단점이에요. 근데 뭐 게뉴 트레인이나 뭐 게뉴 스포츠도 사실 흘러내림이 거의 없지만 이 게뉴 슬리브는 더 흘러내림이 없을 정도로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흘러내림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 어, 그런 분들에게도 적극적으로 하여튼 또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마 많은 분들이 또 이런 질문을 달리시겠죠. 형, 그러면 게뉴 트레인과 게뉴 스포츠 그리고 게뉴 슬리브 중에 뭐가 좋냐라고 말씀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내가 연골이 아프거나 무릎에 손상이 와서 부상을 입으신 후에는 게뉴 트레인이 무조건 좋습니다. 예, 게뉴 슬리브의 포인트는 부상 방지를 목적으로 나온 녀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많은 분들에게 제가 항상 부상이 오기 전에 보호대를 착용하시는 거 많이 권장을 드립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많은 분들은 보호대의 어떤 이질감, 그러니까 착용할 때 이질감이 있기 때문에 어, 불편하다는 느낌을 좀 많이 가지세요. 그래서 내가 아프지 않은데 굳이 보호대를 착용하는 게 좀 불편하기 때문에 안 하시고 대부분 이제 부상을 당하고 어, 병원이나 여러 가지 어떤 상황들이 발생을 한 다음에 매장을 찾아오셔서 보호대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사실 저도 굉장히 좀 그런 부분이 좀 가슴 아팠는데요.
이 게뉴슬리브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컴프레션 웨어처럼 착용하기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리고 컴프레션 웨어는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어떤 혈액순환, 가장 중요한 게 뭐 땀 배출과 온도, 혈액순환이죠. 그런 것들의 기능에 이 슬리브가 훨씬 더 탁월하다는 거죠. 그래서 무릎 보호대를 기존에 뭐 젊은 친구들, 피지컬 좋은 친구들은 무릎 보호대 하면 약간 좀 아재 감성이 좀 난다라고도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하여튼 그래서 잘 안 하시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리고 더 유소년 친구들도 좀 고가의 무릎 보호대나 좀 두꺼운 무릎 보호대는 좀 불편함을 많이 느끼셨는데, 하여튼 그런 분들에게 경쾌하게 착용할 수 있는, 그리고 밀착감 좋은 게뉴 슬리브가 출시가 됐으니까 미리미리 하여튼 착용하셔가지고 여러분 무릎을 지키는 걸 하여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무릎은 한번 나가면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건강할 때 지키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슬리브들 꼭 착용하셔서 롱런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이벤트로 한번 이벤트 해야죠. 이벤트. 예, 게뉴 슬리브가 런칭이 됐으니까 게뉴 슬리브, 예, 오행시 한번 가겠습니다. 게뉴 슬리브 오행시로 재밌게 좀 지어주신 분들 두 분을 추첨해서 이 게뉴 슬리브 한 쌍씩, 예, 제가 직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두 건강하게 농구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또 보호대 마스터로도 활동할 거니까, 어, 소식들 끝까지 보시면서 여러분들 하여튼 농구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보호대 마스터로 돌아온 마스터욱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